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어제 조금 약간 좀 안 좋은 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마치 아는 것 마냥 얘기하고 말을 함부로 하시더라고요. 돈만 처먹고 조합 안 올려준다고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문자로. 아니, 이제 월요일이 있는데 조합 몰빵 조합 올려주기로 했는데 돈만 처먹고 올려주지도 않는다고 함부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셔갖고 내가 열받아서 전화를 해서 조금 몇 마디 했습니다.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오실 분들 중에서 개인이 과거에 어떤 분이 있건 자랑하지 마십시오. 과거에 뭐 어떻던 사람이고 어떻던 거 말 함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40대부터 80대까지 계시는데 저를 안다고 뭐 야 동생하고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방송하신 분들을 유튜브를 지금 넘쳐납니다. 아니신 분들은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한테 배우러 오셨던 분들은 제 눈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조합 발송 안 해주고 뭐 저는 뭐 볼 줄 모르니까 뭐 문자 해달라고. 아니, 배우러 오셨던 분들은 그렇게 무슨 변명이 많습니까? 아니, 오셨으면 어딜 가나 그 룰에 따라준 거 아닙니까 그게? 저는 좀 다른 분들하고 다릅니다. 저는 좀 강한 성격이고 부러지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신 분들은 제가 여지없이 강퇴시킵니다. 이거 정말로 자신 있고 잘난 척 하고 싶은 분들은 직접 방송을 뛰어드시기 바랍니다. 괜히 조금 안다고 아는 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향기 캠프 1타 영지부터 보겠습니다. 색칠은 안 해놨어요. 자, 이자동 3동 끝이에요. 이 끝. 이자동에서 이 끝 3동 끝이네요. 저럴 때는 보통 주변수를 안에 주변수들을 보게 됩니다. 이제 쌍수가 현재 지금 7조 미출이에요. 60이 이제 간만에 나왔죠. 아주 그런데 지금 이제 쌍수가 또 물먹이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는 그렇게 쌍수가 좀 한두 수는 조금 보고 있는데, 자, 쌍수 솔직히 말해서 좀 감이 안 옵니다. 별로 좋은 번호가 그렇게 없어요. 하나 딱 보는 번호가 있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번호입니다. 아, 저기 좀 3연번 보이고 21, 22, 23. 세로로 3연번이네요. 자, 그건 뭐 특별히 볼 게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동용지를 볼 때 끝으로 보고 나서 제가 보는 번호들이 있어요. 그 번호 갖고 자리가 좋냐 나쁘냐를 보는 거지, 저는 자동용지 가지고 당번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37번 삼중복 수직으로 되어 있죠. 저 번호가 저번 주 나왔던 보너스 벌이었죠. 근데 저 번호가 3호기에서 연인수였답니다. 연인수였어요. 연인수. 저번 주에 나왔던 2번, 3번 중에 2번이 연인수였습니다. 연인수를 모르고 조합하시게 되면은 글쎄요, 잘 나오면 3등까지다. 기분 나쁘실지 모르지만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연인수는 그 말은 뭔 말이냐, 결국은 그 둘은 붙이면 안 되는 조합입니다. 안 되는 조합이에요. 우리가 육수 중에서 연인수를 들고 가냐면 한 수는 나오되 한 수는 안 나와요. 물론 그 번호들이 1년에 한두 번은 깨집니다. 많이 나오면 한 세 번 정도는 깨져요. 그러니까 3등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 조합들 하신 분들 로또의 꽃, 로또의 핵심이 뭔지도 모르고 조합을 하시기 때문에 4등, 잘 나와야 좀 4등. 자, 3등은 조금 좀 어쩌다 나오죠? 어쩌다 1년에 한두 번 4등만 나오고 그 이상은 진전이 없죠. 로또의 핵심 꽃을 모르고 조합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회원님들에게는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자동용지 두 번째 방송을 하면서 로또의 기본, 기초, 핵심이자 꽃은 뭐다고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또를 안 하실 때까지 그냥 넣으셔요. 아셨죠? 그래야지 그게 2등으로 연결됩니다. 그런데 자, 무료 구독자분들은 그걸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알려고 하질 않죠. 그냥 통과하죠. 그래서 정말로 좀 평범하게 조합에서 나오지 않는 이상은 3등 잡기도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기분 나쁘실지 모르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현실을 정확히 직시하고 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다우복권방 1타입니다. 22, 25, 26, 27. 저게 3호기 스타일입니다. 자, 3중복 번호 보이고 좀 보이는 게 있네요. 색칠을 안 해놨는데 여기 보이네요. 30, 31, 32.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30, 31, 32. 이해되셨죠? 저 사람이 왜 저거를 갖다 두 번이나 얘기를 했을까? 이유가 있으니까 했겠죠. 저는 고정수를 넣을 때, 조합을 넣을 때 제가 회원님들이 항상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이유가 있다고 막연하게 그냥 보는 게 아니고 틀리든 맞든 조합을 해서 올릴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기 0끝, 3동 끝, 그리고 C 자동 3연번, D 자동 3연번입니다. 그런데 이 쌍수가 이렇게 중간에 걸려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그죠? 조금 그랬습니다. 여기. 자, 마지막 네 번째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40번대 삼수, 40번대 삼수, 40번대에서 제가 저번 주에 고정수 잘 올려드렸죠? 둘 중 하나인데 저도 그걸 많이 안 넣었어요. 잘 잡아놓고. 그러면 저는 한번 감이 오면은 그냥 좀 몰빵 좀 더 가요. 하지만 자, 회원님들 <clears throat> 제가 구매한 거 아니고 용기에다 마킹한 거 지금 오전에 일찍 딱 두 조합 10,000원 올려드렸어요.
근데 지나친 몰빵은 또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볍게들 좀 하시고, 그리고 이따 구매해서 마킹한 거 용지 그대로 올려드리고 내일 두 조합 해서 전체 카톡방에 올려드립니다. 카톡방에 올려드린다. 개인적으로 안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고 제 눈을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다 싶으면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앞으로 오실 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배우러 오셨는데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난 저래서 안 되고 변명 핑계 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몰빵 조합 매주 4조합은 전체 카톡방에 올려드립니다. 그게 좀 빠르면은 월요일, 화요일이 되고 늦으면 수요일, 아무리 늦어도 제가 목요일까지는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마냥 뭐 보채고 뭐 떼쓰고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자동용지, 자, 두 번째는 이것으로 마치고, 혹시 송금을 하셨고 아직 카톡방이랑 밴드는 그 초대 받지 못하신 분들은 문자를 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배워보겠다 하신 분들은 오시되 제 눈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개인들에게 조합 전송을 절대 안 합니다. 남들이 하는 것을 저는 안 합니다. 저는 남들하고 좀 다른 방식으로 해서 보기 때문에 남들과 똑같이 않다는 걸 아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제 눈에 따라주기 싫으시면은 오지 않길 바랍니다. 오지 마십시오. 필요 없습니다. 아셨죠? 자, 이것으로 자동용지 두 번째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남았는데 그 해뜰나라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군데는 여기 지금 와 있으니까 해서 구매해서 같이 올려드릴게요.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